영 점 영일에서 이 밀리미터 크기의 곰벌레는 영하 이백칠십육 도에서도 생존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우주 생명체로서 실험에 활용됩니다. 추위와 저온 현상을 주제로 한 전시회, 콜드전입니다. 인간의 체온인 삼십육 점 오 도에서부터 극한의 저온까지 추위에 적응한 생명체의 특징을 만날 수 있습니다. 프랑스 국립과학관인 유니베르시앙스의 기획전으로 해외에서는 첫 전시입니다.
Cold is something that we all share, whether you are in Korea or in France, in Europe. In the same way we, we share climate change. We have the same situation to deal with wherever we are. We have to speak the same language. We have to describe things in the same way. That is why science is.
인류의 역사와 함께한 추위가 기술과 접목돼 우리 일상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프랑스 북극 탐험가의 체험기를 통해 배우는 코너도 마련됐습니다.
이 콜드전은 우리 인류가 추위나 저온에 대한 과학적인 어떤 접근 방식, 그리고 이에 대한 도전, 그리고 공존, 이런 것들을 깊이 생각해야 할 수 있는 문제라서 이런 것들이 전 세계 국민들과 같이 공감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저희 한국에 유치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에서 공수한 서른네 개의 전시품과 함께 펼쳐지는 콜드전은 오는 십일월 삼일까지 계속됩니다. 이곳은 오 도씨가 계속 유지되는 정말 시원한 방인데요. 날씨가 추워짐에 따라서 우리 몸이 체온을 어떻게 보존하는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방입니다. 무더운 여름, 바로 이곳에서 진정한 추위의 매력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헬로tv뉴스 김현정입니다.